안녕하세요. 오늘은 근감소증과 낙상 예방에 대해 이야기할게요. 나이가 들면 근육이 줄어들고 힘이 약해져서 쉽게 넘어질 수 있는데 올바른 습관으로 예방할 수 있어요. 근감소증은 40세부터 시작돼서 심해지면 골절이나 입원이 필요할 수 있으니 꼭 관리해야 해요. 운동 부족, 영양 부족, 만성질환, 호르몬 변화가 주요 원인인데 운동과 식단이 핵심이에요. 근감소증이 심해지면 낙상의 위험이 커지고 이로 인해 입원과 사망률도 증가할 수 있어요. 근감소증 예방을 위해 저항성 운동과 균형 운동을 주 23회씩 하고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낙상 예방을 위해 집안을 점검하고 보조기구를 이용하는 것이 중요해요. 근감소증 자가진단 체크리스트를 통해 증상이 있으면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근감소증은 조용히 진행되지만 운동과 식단, 환경 개선만으로 예방할 수 있으니 꼭 실천해 보세요. 더 자세한 정보는 채널에 방문하셔서 동영상을 시청하세요.